안녕하세요. 이애란TV 이애란입니다. 오늘 저희 탈북자들이 특별한 행사를 하나 했는데 그래서 특별한 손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특별한가요?
<laughs> 특별하죠. 어디서 오셨죠?
아, 저는 부산에서요.
<laughs> 예, 부산에서 왔다 아닙니까?
<laughs>
예.
음.
왜 오셨죠?
오늘 미군하고 저희들이 김정은 제거하는데 함께 연합을 하기 위해서 네, 탄원 제출을 하기 위해서 기자회견을 했죠.
그러니까 미군에 참전하기 위해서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께서 김정은 제거에 대한 입장을 밝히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들도 트럼프 대통령의 그 김정은 제거 작전에 참전해서 김정은을 제거하고 북한 주민들에게 대한민국 국민들이 누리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선물하기 위해서 오늘 행사를 좀 했습니다. 예, 깜짝 놀란 것은 <laughs> 대한민국 경찰들이 김정은을 참수하려고 하는데 너무 완강하게 막아서 놀랐습니다.
뭐 최고 존엄을 지켜준 것 아닙니까?
<laughs> 대한민국 경찰이 최고 존엄을 지켜요?
그 현장이 지금 그렇게 지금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게요. 오늘이 미군이 한반도에 진주한 지 72년 되는 날인데 그날에 또 저희들이 이렇게 미군에 참전을 하겠다는 그 의지를 밝히게 돼서 상당히 고마웠습니다.
그렇죠.
저는 이제 우리 김태희 대표, 자유와 인권을 위한 탈북민연대 김태희 대표, 이분은 정말 탈북자들에 대한 사랑이 넘치고 넘치는 사람입니다. 간을 떼어서 탈북자에게 나눠준 이런 애국자 있습니까?
아, 왜 또 그러세요?
예, 저는 못했습니다. 저는 간이 아까워가지고 못 나눠줬는데 우리 김태희 대표는 간을 떼어서 탈북자에게 나눠줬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유, 이제는 그 좀 민망해요.
왜 민망해요?
<laughs> 아니, 조금 좀 그래요. 뭐, 탈북민이 탈북민을 위하는 거는, 아유, 그렇죠.
저 큰 소리로 얘기해요. 큰 소리로 얘기해요. 큰 소리로 잘 안 들려. 예.
탈북민이 탈북민을 위하는 거는 뭐, 다 똑같은 마음이다 생각을 하고, 뭐, 할 수 있으니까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었죠?
뭐, 같은 탈북민이었는데, 뭐, 고향이 같은 북한이고, 부모 형제가 없고, 예.
아, 고아였군요.
아, 고아는 아니고, 부모님, 그러니까 어려서 북한을 떠나왔어요.
그러니까 현재 고아잖아요.
현재는 지금 북한에 지금 부모님 계시는데 소식을 지금 전달받지 못하고.
아, 그러니까 어쨌든 같이 못 있으면 고아예요. <laughs> 예.
아이고, 그렇게 되는가요? 예, 아무튼 간에 이런 친구가 뭐 먹고 살기도 힘들어서 조금 좀 케어를 해주다 보니까, 예, 알게 돼서 조금 좀 해줬죠. <laughs>
그렇군요. 근데 그 간 잘릴 때 무섭지 않았어요?
아, 다 사람인데 무섭죠?
어떻게 그런 용감한 생각을 했어요?
뭐 용감하다기보다는 뭐 일은 저질러 놨으니까 해야 되는 거고 주마했는데 안 줄 수도 없잖아요. <laughs>
북한에서라면 그렇게 했을까요?
아, 못하죠. 북한에서는 저희 아버지가 해령 군병원에서, 그러니까 나중에 시로 됐죠. 해령시 병원에서 3번의 대수술을 했어요. 근데 그 수술이 뭐냐면요, 위천공이라고 진단을 받았어요.
음, 음,
그래서 명치끝부터 내려가기 시작을 했는데 그게 장에서 터진 거예요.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보통 보게 되면 레이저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엑스레이로 다 보고 그렇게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거기서는 메스를 먼저 들이댄 거예요.
예, 예.
하다가 그거를 다 꺼내서 보다가 장에서 터지니까 그 장을 몽땅 다 꺼내서 씻은 거예요.
아, 아,
그러면서 그 복막까지 다 뜯어냈어요.
아이고야.
그래서 장이 움직이질 않아서 항문에다가 제2의 그러니까 배꼽에다 제2의 항문을 만들어서 네, 거기로 지금 대변을 보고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그 수술 자리가 다 터지고 하니까 또 병원에서는, 나는 병원이 그렇게 하는 건 또 처음 봤어요.
아,
이 봉합 자리가 터지니까 그 터진 자리가 그 터진, 그러니까 이게 다 벌어졌잖아요.
예,
그러면 이것을 다시 어떻게 뭐 붓기가 낼 때까지 기다려서 다시 봉합을 하는 방법은 있는데 그 옆에 부은 자리를 옆에 손바닥만큼 또 잘라버리더라고요.
예. 음, 어,
그러니까 가죽이 밀려가지고 쭉 붙었어요.
그래서.
붙었는데 그게 그렇게 붙은 자리는 또 부어가지고 또 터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의술이 안 좋아서 그런 거죠?
안 좋죠. 그런데 과연 제가 아버지 그 대수술을 보면서 제가 울면서 정말
음, 음. 몇 살 때였어요?
그게가 21살 때였는가.
아, 아버지 돌아가셨어요?
그때 제가 탈북을 하고 난 뒤에 돌아가셨는데, 아무튼 제가 그 아버지를 병간호를 하면서 거기서 정말 남들 보기에는 효녀라고 했지만은 저는 마지막에 너무 힘들어서 아버지한테 왜 죽지 않고 살아서 지금 이렇게 힘들게 하냐 못할 말까지 했던 그런 참 아프고 좀 슬픈 과거가 있는데, 그런 북한의 의술에다가 과연 제 몸을 맡길까?
예. 음, 어, 음,
저는 대한민국 의술을 믿었어요.
아, 믿었고, 또 내가 간을 좀 띄워줘도 살만하다.
살 수 있겠구나.
음,
네. 했는데 생각보다 또 너무 귀찮았어요.
그래요?
네, 네.
그렇게 <laughs> 얼굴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우리 김태희 대표는 정말 살신성인 하시는 분인데 그 댓글이 많이 달리죠. 태희 망구 빨리 망명 가라. <laughs> 여기 그 사람들이 많이 댓글을 다는데 오늘 그 입장 좀 발표 좀 해주세요.
뭐 입장이라는 게 있습니까? 뭐 지연은 그 망명을요.
망명할 거예요?
뭐 대한민국을 지키다가서 안 되면 자식을 위해서라도 가긴 가야 되겠지만은 아무튼 일단은 우리가 대한민국을 먼저 지키는 게 우선이다 생각을 하고, 네, <laughs> 그리고 많은 보수 성향을 가진 분들은 오죽하겠냐, 이렇게 많이 공감을 해주시는 분들 계시는가 반면에
아, 예. 아, 보셨어요? 페이스북에 막 태희 망구, 막 우리 방송에도 막 태희 망구 망명가. 그 왜 태희망구라 그래요?
모르겠어요.
이렇게 젊은 아가씨인데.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랬는데 조금 좀 다른 성향을 가진 진보 성향을 가진 분들은 블로그까지도 막 글을 칼럼처럼 썼더라고요.
뭐라고?
3,000명 망명을 한 사람들은 변절자다, 배신자다. 이 사람들을 국법으로 다스려야 된다, 형법으로 다스려야 된다.
왜요? 왜요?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을 싫어서 가겠다고 한 사람들.
옛날에 김대중 대통령도 망명했었어요. 그럼 김대중 대통령 망명했다 와가지고 대통령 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우리는 지금 북한도 배신하고 여기도 배신했다 이런데 북한이 나라입니까?
<laughs> 뭐 배신해요. 우리는 거기 뭐 한 번도 우리가 원해서 있은 것도 아닌데.
그렇죠. 우리는 태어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살았고 그곳에서 우리는 우리 부모 인생부터 정말 참담하게 착취당했는데 아니요.
네. 그래서 조사받았어요. 그 뭐 망명 때문에 뭐 적폐 대상으로 몰린 건 아니에요.
아니요. 에이, 감이요.
<laughs>
<laughs>
근데 어쩌면 이번에 적폐 대상에 찍히면 앞으로 훈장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과거사 이제 또 정권이 바뀌면 과거사 무슨 해명위원회인가 무슨 과거사
저는 그런 큰 훈장 받고 싶어요. 김정은 장군님한테서 김태희를 찢어 죽여라는 최고의 훈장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우리가 오늘 그 저거 김정은을 참수하기 위해서 사실 그 북한에서는 참수한다는 말이 한국에서 하는 그 말이 좀 틀리죠.
<laughs>
다 말은 같은데 북한에서 참수한다는 거는 물에 빠뜨리는 거를 참수라 그러는데 그래서 목 자르는 거를 참수라 그러잖아요.
다르죠. 저희는 물에 들어가는 걸.
그래서 저희들이 칼을 가져다가 그 이 김정은 목을 그 잘랐죠.
근데 예, 목을 찔렀어요.
자르려고 그랬는데 경찰이 방해를 해가지고 못 자르고 찔렀어요. 그 사실 불태우려고 그랬는데 그 자기 고모부를 불태워 죽였는데 불태워 죽는 그 느낌이 어떤지 김정은에게 좀 보여주려고 그렇게 했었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기존에는 칼로 목을 베려고 했는데 행사 도중에 그게 아닌 것 같다 해서 신나를 살짝 얻어왔었죠.
예, 아 그랬구나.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망명은 안 하실 거죠?
망명요? 아직은 좀 고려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서 입장 발표 확실하세요.
대한민국에
그냥 저 태희만큼 망명 가라고 지금.
아니 괜찮아요.
나까지도 욕해, 나까지도.
그 사람들한테 욕먹는 거 애국이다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렇군요. 아, 여기 자꾸 뭐 악플 달아도 좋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김태희 대표가 대한민국에 엄청난 이익을 주고 있다는 그 증빙이기 때문에 그거로 인해서 김태희 대표가 앞으로 세계적인 여성이 될 수가 있어요. 노벨 평화상 받는 사람들 별 사람들 아니에요.
아유, 바라질 않아요.
제가 옛날에 만났는데 한 명이 그 어느 나라였지? 그 노벨 평화상을 받았는데 아프리카에 이 여성은 그 여성의 무슨 인권 문제 때문에 저녁에 남자들하고 그 섹스를 거부하는 그 운동을 주도했대요. 그래서 너무 노벨 평화상 받았어. <laughs> 그러니까
하기는 우리는 북한에 퍼져도 노벨 평화상 받을 수 있는, 네, 그런 사람도 있기 때문에 저는 안 받아도 돼요.
예. 근데 우리 김태희 씨는 이제 근데 3,000명 망명 있잖아요.
거부할 겁니다, 저는. 네네.
그거 실행시키세요.
그렇죠. 아무래도 지금 많이 걱정하는 탈북민들이 있는데 지금 6월에 우리 탈북민들을 지금 극소수가 지금 미국에 가서 망명을 선언을 했죠.
더러 갔어요?
네네네, 갔어요.
몇 명이나 갔어요?
모르겠어요. 지금 한 10여 명 정도로 지금, 예, 지금 되던데.
10여 명. 망명정부도 뭐 선포한다 그러던데.
네네네, 망명, 아이고, 망명 정부에 자꾸 지금 김태희도 지금 자꾸 지금 넣어가지고 저는 망명 정부하고는 저는 아무 연관이 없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드리는데, 그 망명 정부도 사실은 우리나라가 분단이 됐는데 또 다른 분단을 몰아올 수도 있지만은 또 아니다 생각을 한 것이 우리 탈북민들이 가가지고 너무나도 기초적인 베이스가 깔리지 않고 그냥 주먹치기로 가기 때문에 또 다른 고초를 불러오지 않냐.
네, 망명정부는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러면 불안에 불안이 가중돼서 간다는 거죠. 저는 그런 것 때문에 좀 치밀하게 좀 계산을 좀 더 하는 것도 좋겠다 생각을 지금 해보고 있어요.
아. 그러면 앞으로도 지금 망명하고 하겠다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까?
있죠. 지금 사람들이 지금 안보 불감증 그리고 핵 이것 때문에 또 이게 제 세계 이게 전쟁이 또 3차 대전도 일어나지 않나 이런 것 때문에 과연 이 땅에서 살아야 되나, 우리가 자유를 찾아온 이 땅에서 앉아서 우리가 목숨을 바쳐야 되나, 지금 그거에 지금 딜레마를 겪는 사람 많죠.
그래요. 그러면 그때 3,000명이 그 의사표시를 했었는데 그 사람들의 마음이 변한 건 없습니까?
네네. 아니요, 변하질 않죠. 오히려 더 추가가 되면 추가가 되지.
또 <laughs> 추가됐어요?
추가가 되면 추가가 되지.
어떡해요?
지금 왜냐면요, 지금 김정은이 지금 날로 날로 지금 저렇게 지금 핵에 대해서 지금 저렇게 미련을 놓지 못하고 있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께서 빨리 지금 이쪽에 지금 칼을 내던 뭐 핵을 내던 뭐 하던 과감하지만 네, 뭐 어떻게 좀 방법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너무나도 지금 저조하고 솔직히 좀 그런 생각해보면 너무 정치적이지 않나 싶은 생각도 좀 하고 있지만
근데 제가 그 트럼프 대통령께서 탈북자들을 미군에 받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탈북자들이 이렇게 목숨 걸고 싸우겠다 그러는데 오늘은 1,535명이 그 탄원을 했지만 아마 3만 명 중에 저는 어린이들 빼고 할아버지 너무나 좀 심한 할아버지 할머니들 빼고는 대부분이 참전하겠다고 하지 않을까.
나이 드신 여성분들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아, 참전하겠다고?
네, 50대인데 50대 지원은 60대까지도 뭐라고 하냐면요. 여자라고 할 일이 없겠냐.
아, 맞아요. 행주치마 부대가 옛날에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행주산성도 있었고.
그러니까 뭐 북한에서 또 뭐 밥 집던 누나는 식칼 들고 나오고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3만 명 중에 그래도 한 30%, 10,000명 정도는
그렇죠.
그래도 한 절반은 나오겠죠.
참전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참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전 트럼프 대통령께서 탈북자들을 미군 부대에 그 특별한 부대로 편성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 탈북자들이 그 북한 지형도 잘 알고 북한 사람들의 마음도 잘 알고 하기 때문에 그 미군이 김정은을 제거하고 북한 땅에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세우는데 아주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그 김태희 씨는 고향이 어디죠?
저는 함경북도 회령요.
아, 회령 어머님 고향이군요. <laughs>
제가 어머님 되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자유의 어머니. 예, 그 뭐 김일성을 따르는 어머니가 아니라, 예, 그러면 회령에 가서 군수나 분당 책임 비서는 없으실 거고, 그 뭐
굳이나 자리가 욕심 나겠습니까?
군수 회령시인가요?
아니요, 저는
회령시장 정도 해야 되겠네요.
북한에 가서 사회복지, 너무나도 힘들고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저는 좀 복지를, 제가 전공을 복지를 했거든요.
예, 시장 하세요, 시장. 회령시장, 회령시장으로 제가 추천을 할게요. 아까 어떤
<laughs> 제가 답이 안 나옵니다.
분이 뭐 장관 시켜주면 김정은이 오라 그래도 가겠냐 이런 얘기 하는데, 저는 장관 시켜준다 그래도 절대 안 갑니다. 나를 대통령 시켜주겠다면 가겠습니다. <laughs> 북한에 대통령 시켜주겠다면 가야죠.
최고 좋은 자리에 어찌 내놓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최고 장롱이 돼가지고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를 주고 싶습니다. 지금 그 부산 지역에 탈북자들 몇 명이나 돼요?
2,000여 명 넘죠. 부산 경남 다 하면.
아, 거기도 많군요.
네네.
이번에 거기 뭐 내년도에 그 지방자치 선거 있죠? 거기에 뭐 한 명이 뭐 나간다는 소문이 있던데 우리 김태희 대표 생각 없어요?
아, 지금 무슨 말씀을, 지방의원요?
지방의원. 예. 아니면 뭐 그 시장이나 군수 출마.
시장이요. 아이고, 예, 시장 해볼만 하긴 한데, 제가 워낙 장사 쪽으로는 조금 좀 경제적으로는 <laughs> 계산이 안 돼서 시장 생각 못 할랍니다.
그럼 위원 하세요, 의원. 그 시의원이나 군의원이나 이런 거. 아니, 왜냐면 좀 경험을 쌓아야 돼요. 그래야 북한에 가서 회령시장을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저는 정치를 못해요.
그럼 뭐 할 거예요?
저는 그냥 복지가 딱입니다.
그 복지가 왜 해야 되냐? 복지를 국민들을 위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복지를 배운 사람이 너무 복지에 치중하지 않고 이렇게 그 균형 있는 복지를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김태희 대표께서 어디였죠? 창원이었나요?
김해.
김해시 시의원에 도전하는 것을 저는 아주 찬성합니다.
아, 왜 이러세요? <laughs>
자유한국당에서 지금 뭐 자유한국당이 별로 이길 수 있는 확률도 많지 않은데 이때 우리 김태희 후보를 강력하게 공천을 줘서 내년도 지방선거에서 탈북자 출신 최초 시의원 한 명이 나오게 해주시는 것이 자유한국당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유한국당 텃밭이 아니라서 힘듭니다. <laughs>
텃밭이 아닌 데서 해야지. 텃밭이면 누가 자리를 줘요? 그거 빼앗아 오라고요.
우리 박사님 너무 꿋꿋하셔가지고 제가 민망합니다.
내가 도와드릴게요. 선거운동.
좀 더 생각을 해볼게요. <laughs>
예. 생각은 있으세요?
아직까지 생각은 없었어요.
생각은 없었어요? 무슨 생각이 있었어요?
제 머리 가지고는 <laughs> 그런 전쟁에서는 이길 자신 없어요.
아니, 간까지 띄워주고 무슨 생각하고 살아요? 어?
그거하고는 조금 좀 다른 것 같아요.
어쨌든 그 탈북자 동료를 생각하는 그 마음이 너무 갸륵해서 제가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고, 또 조국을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너무 강렬해서 정말 제가 감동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여성들이 살았던 북한입니다. 그 땅에서는 이런 정말 애국심과 어떤 정의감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을 제대로 펼칠 수가 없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 체제가 너무 좋아서 대한민국에 와서 이렇게 마음껏 애국심을 펼치고 정의로움을 펼치고 정의감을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싸우고 있는 우리 김태희 대표를 보면서 북한 땅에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가 만들어진다면 북한 주민들 또한 대한민국 이 남한의 주민들보다 더 잘 살 수 있는 날이 그리 길지는 않겠다. 그리 멀지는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게 동의하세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날까지 건강하실 거죠?
건강해야죠. 통일돼서 우리 자녀들이 통일돼서 열방까지 저기 저 끝까지 대륙까지 기차 타고 가는 그날, 핵이 없어지는 그날 꼭 봐야죠. 김정은이 제거되는 날이 세계 평화가 오는 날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차라리 내가 목숨을 걸고 싸워서 김정은을 죽여주는 것이 우리 아들을 <laughs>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다. 엄마로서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 이런 생각 때문에 저도 참전했습니다. 저도 참전하겠습니다. 저에게 뭐라 그래요? 그 직승기라 그러나 여기서는 여기서 뭐라 그러지? 이렇게 북한에서 직승기라 그러는데 헬리콥터.
헬리콥터.
저에게 헬리콥터 하나를 내어주신다면 제가 폭탄을 싣고 주석궁전에 내리꽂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이 정말 인간답게 인간의 존엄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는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다면 저는 하겠습니다. 김태희 대표도 하실 거죠?
그렇죠. 해야죠.
예.
미래를 위해서.
우리들의 결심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